안녕. 오피셜 왔습니다. 네, 맞아요. All That Music. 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거의 3시간을 기다려야 돼가지고
12시? 6시?
제가 몇 시더라? 9시 그때 녹화인데 지금부터 기다려야 됩니다. 한 4시간 남았죠, 지금? 제이유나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식사 안 했습니다. 아, 했죠. 했는데 제대로 안 했어요. 김밥 먹었어요, 김밥. 같은 출연자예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저희 회사의 새로운 동생입니다.
민혁이 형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더 해봐.
민혁이 형 아까 여기 대기실에서 노래하는데 여기 옆에서 다 울고 있었어요.
더 해봐. 그렇대요.
끝나면 제대로 뭐 먹을 거냐고.
끝나고 이제 닭갈비를 먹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못 먹을 것 같습니다. 10시에 끝날 것 같은데
둘 중에 누가 이민혁이죠? <laughs> 저한테 너무 칭찬인데 형한테는 욕, 안 좋지 않나?
더 해봐.
여러분, 민혁이 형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되게 네, 맞아.
네, 입금할게, 조만간.
잘하고 있죠.
<laughs> 조만간,
이거 하러 왔어요.
자, 이제 가봐.
네.
안녕.
화이팅.
인사해. <laughs> 아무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무튼 오늘 녹화 잘 할게요. 근데 원래 끝나고 닭갈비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가 춘천이거든요. 올댓뮤직 녹화는 춘천에서 합니다. 근데
오, 야, 잘 발랐다.
여기서 아마 10시에 출발해도 한 11시 반쯤 도착하겠죠? 그러면 그 시간에 또 먹으면 살이 찔 거고, 그럼 또 저는 살쪘다는 소리를 또 듣겠죠. 그래서 그냥 근데 김밥으로 끝내긴 너무 아쉽고 닭갈비 포장이라도 해와야 되나 생각 중입니다. 직접 가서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 좋더라고요. 시설이 완전 뭔가 그 메리올 느낌의 공연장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같이 이렇게 딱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맛있게 많이 먹고 운동하면은 이제 건강한 돼지가 됩니다.
그거는 안 나 좋아하는.
카메라 리허설 할 수도? 재윤아가 먼저 하네요. 전 다음이죠. 네네, 괜찮습니다. 네. 하도 살쪘다고 소리를 들어가지고 리허설 아직 아니에요. 재윤아가 하고 제가 합니다. 아, 너무 배고프다. 김밥을 먹어도 춘천에 와서 닭갈비를 못 먹는 게 말이 되나? 뭔 추천 노래? 제가 이제 커버곡을 하나 찍을 것 같은데 영상을 그거 추천 좀 해주세요. 듣고 싶은 노래. <clears throat> DM으로 음식 사진 안 됩니다. 지금 나온 노래가 만약에 그러니까 여자 가수의 노래를 제가 이제 키를 바꿔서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딱 생각나는 거 없어요? 뭔가 내가 부르면 딱 어울리겠다 싶은 그런 노래. 아, 권진아님 노래 해도 되겠다. 그거 좋아요, 그거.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 오늘 뭐 했는지 말해봐. 그 노래. 한숨도 좋네. 빨간 맛 누구야? <laughs> 금지곡입니다, 그거는. 티티.
왜요? 아, 인이어.
파이팅. 빨리 추천해보세요, 빨리.
그 창현 지금 그 나일론 쓸 때 그 나일론 그거 있잖아. 통 이렇게 된 게 아니고 그 소리 괜찮아.
비밀번호 486.
그거 한 150.
몇 살이세요?
아, 그거 살까?
제 동년배시죠.
저 조금 아쉬워가지고.
태연 만약에. 그러니까 그 노래 할까?
그거는
그 노래가 해보니까 좀 뭔가 찰떡이라서.
그런 거 같아. 같은 회사 모델 아니야?
잘 몰라가지고.
라이언 몇 개 쫓아요. 아니 이번에 아니 뭐 방산대는 이거
근데 여러분 저 지금 방송하다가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요즘에 각기가 많이 내려가고
카메라 리허설 있어서.
안 쓰는 것 같아요.
그거 가격이 너무 좋잖아.
이게
독특한
지금도 옷도 안 쳤어요.
커스텀, 아 커스텀 나도 처음 봤어.
걔는 약간
진짜 옛날 노래가 너무 나오는데?
얼굴이 보면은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들었던 노래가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이 많으니까
넌 돼지고기.
상현이랑 술 먹다가 혼자 놀았어.
오, 치즈 좋아해. 그 노래 좋은데?
혜성이가 술 먹었어.
너무한 거 아니야?
널 보고 싶단 말이 나와 널 사랑하고 있진
왜 그런 거 아니지? 술 먹다가 혼자
야, 하영이 좋아? 하영이
않을까. 눈이 마주치면 나나나나나나
혜성이 진짜 돌진 때문에 그 처리로 병원 존나 다 오고.
하고 싶은데.
진짜 사람들이 다 내는가 봐.
그리고
지금 터졌어, 지금. 살 거면, 어, 살 거면 지금이야.
카드값 내야 되는데.
가리워진 길.
땡겨가지고
가리워진 길 좋지.
아, 그거 상현이 갔을 때는
괜찮아. 어쿠스틱.
통기타인데 갑자기 일렉트릭
하우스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그 노래 알아요? 그 노래 되게 많이 듣는 노래인데.
너무
케이시 노래인데
아이돌 수록곡을 한 거지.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앨범을 한 2000,
요즘 아이돌 곡들을 많이 뽑더라고요.
90년대 가수 리메이크 좋아요.
조금 조금씩
그렇게 약간 옛날
맞아.
같은 이런 분야도 이런 사람들 말고 요새 팬이었어요.
노래를 좀 어쿠스틱하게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이번에 엑소도 앨범 나왔는데 거기도 아는 형도 그거 참여해서
그런 생각으로 지금 뭔가를 하려고 하는 계획을 짜고 있는 중입니다.
그 정도
타이틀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한 곡인가.
타이틀 대박이다. 근데 엑소인데 외국 집회 다 안 받았대?
다 받았는데 엑소 다 받았는데 그 요즘 SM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젊은 그 구성 되게
응, 응, 응. 음.
자, 곡 추천은 여기까지 받고 다 기록을 해놓겠습니다.
최종까지 올라왔는데 최종에서 떨어졌어.
아, 그러네.
최종까지 싱글이었던 거.
다들 뭐 하시는지,
그냥 OST 나왔는데
뭐를 하고 계시는지
싱글가 한국인이죠.
맞아.
윤태전에서
아, 그것도 되게 많이 진짜.
Q&A 해보세요.
요즘 준이라고 엄청
Q&A.
JUNE?
E N Y 아, 겐준
Q&A 시간.
아, 어.
준상이 준 다른 준이라고 되게 유튜브에
어, 어, 어. 음, 음.
아이돌 되게
이거 Q&A 해보세요, 빨리.
아이돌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혼자는 아이돌 부르는
노래 너무
음.
가이드가 훨씬 좋아요.
그만큼 너무 많아.
저녁으로 닭갈비 먹고 있었대요.
가이드 보컬 할 사람이야.
순스토리님이
약간 노래를 너무 러시안 많이 타는
춘천분이세요?
아, 너가 저번에 들렸던 것 같아, 얘 마니아.
부러운데? 저도 딱 끝나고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시간이 허락한다면 먹을 텐데 진짜 포장이라도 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 큽니다, 지금.
이걸 누가 나와서.
이건 수호 보고 나왔었고 그냥 히트곡으로도 정말 유명한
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아니면 앉아있기가 너무 심심해요.
줌이랑 ERD
몸도 막 찌뿌둥하고.
근데 좀 받으려는 추세로
저매추가 뭐야? 저매추가 뭐예요? 저매추 해주세요. 아, 저녁 메뉴 추천? 오케이.
AMR 해가지고
바로 알아들었지. 저녁 메뉴 추천.
완전 음악 자체를 음악 하던 분이었어요.
저녁 메뉴.
그런 걸 엄청 하다가 저희는 다
낙곱새? 낙곱새 어때요?
안주로 저희도 안주로 나오면 엔지니어가 있어가지고 그런 데만 가고 엔지니어 아예 아니 10kg에서 100kg 1박 했거든요.
제가 먹고 싶은 건데. 살 빠졌어요 이러는데 저 진짜 회사에 오는 모든 사람들한테 너 살쪘지라고 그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요새.
거의 뛰어다녔던 연연성.
아, 진짜. 이제 남자 스태프분들은 조금 그런 거에 둔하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빼박이다. 진짜 빼야겠다 싶어서. <clears throat> 개미집 아시는구나. 그거 맛있어요, 거기. 거기 비조리로 해서 집에서 해서 먹어야 돼요. 그럼 더 맛있습니다. 예. 노래방 가시면 아이돌 노래 같은 건 안 부르세요? 안 부릅니다. 저는 노래방도 잘 안 가요, 저는. 노래방을 갈 이유가 없죠. 왜냐면 노래방이라는 게 사실 노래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러 가는 곳인데 저는 이제 노래를 막 해도 스트레스가 안 풀립니다.
그럼 사람들 가이드 그럼 어떻게
그런 몸이 되어버렸어요.
소개받으면 그렇게 하고 서로서로 도와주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그러면 괜찮지.
고교 시절 가장 좋아했던 과목.
작년 올해 가이드만 정말 뻔했어.
고등학교 때?
음.
고등학교
작년에는 어떻게 하는데?
때 저는 수학을 좋아했습니다.
우기는
왜냐면
우기, 우기.
아, 우기형.
제가 좀 잘했거든요, 수학을.
우기형은 학교 후배의 친한 친구, 친한 동생이야.
뭐든 잘하면 재밌죠? 그리고 수학쌤이 남자쌤이었는데 되게 멋있는
근데 그 형이,
옛날에 유명했잖아.
쌤이었어요.
어, 그게 한
음.
김준일 쌤이라고 아직도 기억나는데 되게 젊은데 약간 성격이 진짜 지금 생각해도 아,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4년 전인가 5년 전에 갑자기 너 한국 한국에서 그 형이 07이었거든. 똑같은 여잖아. 나 13인데.
아마 제 또래였을 것 같은데 그분도.
그냥 그 사람이 우기였어.
음.
그렇습니다.
그냥 이제 막 활동 막 엄청 시작할 때.
목 이제 괜찮은가요? 목 괜찮습니다.
AM 들어가고.
그치. 거의 계약 직전 직후쯤 만났던 것 같아. 처음 만난
합정 망원 연남 맛집.
몇 살이야, 몇 살?
저 그거 추천해드릴게요.
서른 하나 둘 됐을 걸 올해?
망원역에 대게나라 있어요. 크레버 대게나라. 이 게딱지 이만하게 막 커다란 게딱지 붙어있는 곳이 있는데, 네, 거기 맛있어요.
그냥 요즘 고등대 더 들어가서 단물 좀 떨어지고 <laughs> 기다리고 있는 거야. 생각보다 엄청 보더라고, 고등 앨범을.
드셔보세요.
요즘 반전이 심했어.
저도 수학 좋아했어요. 수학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잘하네.
근데 우리 학교가
빅나티? 선우요? 선우는 아닌데.
저는 중앙고등학교라는 대구에 있는 학교를 나왔는데 거기가 제 윗 학번이 상고였어요.
되게 웃긴.
상고. 중앙상고. 근데 이제 저 윗 학년부터 이제 인문계로 바뀐 학교라서
왜 그렇게? 아,
뭐랄까 좀
워낙 신기하다.
교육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이쯤 되면
공부를 막 잘하는 사람이 오는 학교는 아니었던,
이런 본인 앨범?
뭔가 우리 학교를 까내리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좋은 학교였다.
본인은 거의 없는데 제일 유명했던 게 빗솔이랑 이런 거랑
편견을 가지지 마세요, 여러분. 상고에서 바로 인문계로 바뀌었다고 그런 학교는 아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제가 거기서 좀 공부를 잘했어요. <laughs> 그런 학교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약간 그거였어요. 상위,
아직
그 전교생이 막 몇백 명 되는데 상위 한 2, 30등?
오늘도 들어?
그러니까 인문계, 실업계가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실업계들은 진작에 다른 쪽 전공으로 막 디자인, 시각 디자인과 약간 이런 게 있었고, 전 인문계였는데
지원이요.
그 중에서도 20등 안에 들어서 A반 약간 요런 느낌.
지금 하고 있는 거 G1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랬죠.
피네이션 법이지.
<laughs>
네, 우리 이제 회원사님 분이고
싸이 회사.
자랑이 아니라
G1 연습을
뭐 자랑인가?
하는
그랬었다.
네네, G1이요.
<clears throat>
너무 잘했어요.
어, 약간
1화 끝내줘 봤는데
사용자 귀한 이건 권한 관리자의 나오는데
그쵸. 잘했죠. 그 정도면 잘한 거지. 하지만 수능에서 몇 등급을 맞았는지 아십니까?
이걸 승인을
저거는 약간
권한자가 따로
오늘 맛난 거 못 먹었어요.
아,
춘천에서 닭갈비를 못 먹고 있어요, 지금.
일본
왜 오피셜로 라방 켰냐고? 왜냐면 제 폰이 배터리가 없거든요.
네네.
그리고 오피셜로 라방 한 지가 벌써 막 예전에 제주도 갔을 때 그때 한번 했었나? 2년 전에? 코로나가 없던 그 시절에.
혹시
그때 아마 제주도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그 후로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하려고 하는 여관들이 있어가지고. 네, 네.
졸업사진 흑역사인 거요. 아, 흑역사죠. 하지만 공개돼도 상관없습니다. 다들 그렇지 않나? 다들 지금 벌써 그게 십몇 년 전이잖아요. 10년? 10, 아, 9년이구나. 9년 전인데 10년 전, 막 9년 전 이런데 그때는 참 이해 안 되는 머리 스타일이 많았죠. 지금 보면은. 여기 계신 제 또래 분들 중에서도 그 머리 하셨어요, 다들? 여자분들 중에 그 사자 머리? 이렇게 막 뽕 넣어가지고 이렇게 있을 거야, 분명히. 깻잎 머리 하고. 그런 게 흑역사가 아닐까.
H E E F O O H S
군복 입은 사진이 궁금합니다. 군복 입은 사진은 없지 않나?
아, 이게 송까지 가능합니다.
그때는 아마 좀 본능적으로 사진을 안 찍었던 것 같아요.
이게 금호산천 바로바로
흑역사가 될 걸 알았던 거지. 사자머리 하면 언니들한테 불려가고, 맞아.
홈에서 어디로 들어가는
그 세대죠, 저도.
네,
중1, 중2 때 막. 교복 줄이고 막.
네, 네,
그때는 근데 그게 막 노는 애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그게 예뻤어요.
네, 네, 네,
그게 예뻐 보였어, 그때는. 뭔지 알죠?
네.
네. 네네네.
예비군 끝나진 않았어요.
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예비군 안 해요.
보조사업자 담당자 요거 하나 하시면서 권한 변경 승인 요청 누르면 될까요?
예비군 안 한 지 꽤 됐어요, 지금.
네.
맞아, 맨날 치마 2개 가지고 다녔지. 아, 뭘 좀 아시네.
네. 어, 지금
그래서 막 그걸 뭐, 선도 선생님? 선도부 선생님? 선도부장, 막 선생님. 그분들 막 지나가시면 바로 그냥 긴 치마 입고,
이원 권한 변경 요거 안
기억이 나네요.
아, 요거 하시겠다고요?
맞아, 렌즈. 아, 그땐 그게 뭐가 예뻐 보였을까? 물론 전 렌즈까진 가진 않았어요. 그건 이제 갈 때까지 간 친구들. 진짜 약간 미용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 다들 신나가지고 지금. 응? 그래, 손도 안 걸리려고 막 새벽 등교하고 그랬었는데.
네,
그때 저는 뭐가 제일 싫었냐면 머리 두발 규제.
네네.
그게 싫었어요. 저의 중학교 1, 2학년 때까지는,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는 거의 반사기 규정이었어요.
네.
진짜로. 전 그런 시대에 살았습니다.
네네.
그리고 대구에서는 좀, 서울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대구는 진짜 맞았어요.
아, 이 두 개 나와 있어요. 권한신청 현황이요.
좀 많이 맞았어요.
네네.
머리 안 깎으면 바로 그냥 엎드려가지고, 그 선생님들 매 있잖아요, 매. 나무, 각목 같은 거. 그걸로 아주 호되게 맞았습니다.
네, 아무튼 뭐, 골프님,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 염색해놓고 자연머리라고 하고 다 똑같구만. <laughs> 요새는 뭐 다 되죠. 요즘 같은 시대에 막 머리 안 자른다고 때리고 그러면 바로 뉴스. 9시 뉴스 바로. 맞아, 복도 가다가도 너 교무실로 와. 그럼 이제 바로 울면서 갔죠. 아, 이게 어떻게 지금까지 안 걸리고, 어? 딱 버텨온 머리인데.
그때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선도부실로 가가지고 머리를 밀었었어요. 진짜로 걸리면은 바리깡으로 그냥 이마 그 고속도로 내가지고 못, 그러니까 못 자를, 안 자를 수가 없게 바로 이렇게 중간에 길을 싹 냅니다. 진짜 거짓말 같죠? 10년 전에는 그랬습니다. 10년 전도 아니지. 한 13, 4년 전이지. 교무실 청소하는 거 너무 억울. <laughs> 그러네. 참 많이 변했다, 세상이. 그때는 교무실 청소하는 게 약간 당연했죠, 우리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학생이 교무실을 청소하는 그 문화에 대해서. 그런 선생님들이 교실 청소해줘야 되나? 그런 거 아닌가? <laughs> 그러네. 진짜 우리가 학생이 교무실 청소를 하는 건 약간 지금 요새 그 마인드로 생각하면은 약간 안 되죠. 근데 뭐 그때는 그냥 뭐
지금 펌프만 해주실 수 있어요?
약간 선생님들 되게 엄했잖아요. 되게 선생님은 하늘 같았지. 중앙계단,
뭐?
중앙현관, 중앙현관으로 막 다니지 말라 그러고. <laughs> 갑자기 뭐 추억 여행이 됐네. 왁스칠 해봤죠. 아, 왁스칠도 아니야. 우리는 그거 했어요. 그 바닥에 그 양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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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양초 그냥 양초칠을 했어요. 그게 딱 할 때는 힘든데 다 하고 나면 이제 막 양말 신고 다니라 그러거든요. 어, 되게 좋았지. 뻑뻑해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옥수수깡? 옥수수깡이 뭐지? 아, 껌 대는 거 해봤죠. 저는 그거 많이 먹었어요. 그 초등학교 때 문구점에 이제 100원짜리 그 무슨 알약 같은 뭐라고 하지? 아무튼 약 같은 불량식품이 있었어요. 이렇게 스마일 그려져 있고 이렇게 하나 톡 까서 이렇게 수업 시간에 하나씩 그냥 선생님 몰래. 그리고 새콤달콤 그리고 꾀돌이.
엄청나게 먹었죠. 복숭아 맛인가? 무슨 맛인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약간 내가 그거를 안 먹었더라면 지금보다 더 뭔가 건강하지 않을까. 왜냐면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때. 불량식품을. 그때 약간 그 닭강정도 있었어요. 200원짜리인가? 200원짜리 막 닭강정. 완전히 불량식품이죠. 잠깐만요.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내렸어요. 갈게요.